자, 도그워크. 와, 진짜 귀엽다. 강아지 산책시키는 게임인가요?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여기 제 마우스에 화살표가 생겼는데, 내가
아직 만드는 중인가 봐요. 강아지랑 눈사람 꾸밀 재료 찾는 겁니다.
화살표 만든 대로 간다. 아, 강아지랑 눈사람 꾸밀 재료를 찾는 거야, 같이 다니면서. 그래서 고민하고 있구나, 얘가 지금. 가자, 가자. 나 데리고 가자. 다른 키가 있나? 이거 말고 키가 있나? <laughs> 아, 팔을 찾아야 돼. 기다려봐봐. 저기 있다, 팔 있다, 여기 있다. 아, 이게 안 닿는데? 여기 있어, 여기. 왕왕. 여기 팔 있어. 아, 뿔인가 저거? 뿔인가 봐. 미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아, 여기 있구나. 아, 그러게. 나도 내가 사람을 하는 줄 알았는데 강아지였어. <laughs> 아, 간식 받았다. 야, 내가 너보다 더 커. 그래, 고맙지. 이제 이거 풀고 같이 산책 가자. 간식 또 줘? 뽀뽀도 했어. 아, 이제 모자랑 코가 필요해. 아, 그래, 그래. 저기로 가보재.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네, 막 끌고 가. 모자랑 코를 찾자. 모자랑 코. 근처에 우선 있지 않을까? 너무 멀리 안 가도? <laughs> 힘든 것 같은데. 아, 괜찮아, 괜찮아. 가. 그래, 그래. 모자랑 코. 난 힘이 넘쳐서. 모자랑 코. 어머머, 괜찮니? 괜찮니? <laughs> 귀여워. 어딨지? 좀 더 저쪽으로 가보자. 요 길인가 봐, 이게 다. 길로 가보자. 지도가 있어요? 어디, 어디? 저장도 돼.
아, 게시판이 지도예요? 아까 그거? 아, 그 왜 있나? 아, 괜찮아. <laughs> 얘 굴렀는데. <laughs> 여기, 여기. 봐봐. 우리 여기 있었고. 근데 이걸 보면 뭐 <laughs> 지도를 봐도 뭐, 가자, 가자. 오, 이쪽으로 가보자. 다리 건너서 이쪽도 돌아보자. 역시 강아지를 산책을 시킨다는 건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게 아니고 강아지가 사람을 산책시키는 거야. 이러면서 한 바퀴 돌아보는 거지 뭐. 운동 좀 하자. 뭐 있나 봐 여기. 이거 파야 되나 봐. 일로 와봐. 주인 녀석아 일로 와봐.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일로 와봐. <laughs> 이거 파면 뭐 나오나 봐. <laughs> 괜찮니? <laughs> 거기 걸렸어? <laughs> 아, 얘 못 들어오나 봐. 저기 뭐 파야 되는 거 있는 거 같은데. <laughs> 아, 얘는 길로밖에 못 가나 봐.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laughs> 이거 뭐야? 아, 모자랑 코 할 거 어딨냐? 일어나. <laughs> 그 길이 그 길 같다. 오른쪽으로 또 쭉 가보자. 뭐해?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일어나. 아, 내가 일으켜줘야 돼.
파고 있어. 파고 있어. 아, 꺼냈다. 가자. 아니, 주인아, 내가 보니까 이거를 파면 뭐가 나올 것 같은데. 아, 저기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 일로 와봐. 너 진짜 이런 데 못 들어오는 거야? 아, 줄 꼬인다, 줄 꼬인다. 아, 또 거기 걸린 거야? 됐다. 저 뒤로 한번 갈 수 있나 보자, 우리. 여기, 여기. 못 간대, 못 간대. 아유, 못. 아, 저 길 있다, 길 있다. 주인아, 일로 와봐. 길 아닌가? 아, 얘가 참. <laughs> 난 너무 신났는데, 지금. 아, 여기 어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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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와봐. 여기 있다! 이거 파봐, 이거 파봐. 어서, 어서. 잘 찾았지? 잘 찾았지? 잘 찾았지? 안 빠져? 내가 해줄게. 잘 뺐네. 역시 힘이 세, 우리 주인. 잘 찾았대. 간식 줬어. 이거 내가 파야 돼? 그냥 삽만 찾은 거야? 헬키도 한다. <laughs> 팔 순 없는데? 여기 없었어? 없나 봐. 아, 요렇게 또 아이템을 얻었고. <laughs> 이제 저 오른쪽으로 쭉 가보자. <laughs> 아, 일어나. <laughs> 삽 들고 뭐해. 일어나. 알았어, 알았어. 여기로 또 건너야 되나? 지도. 우리 지금 여기야. 오, 저쪽에 뭐 동물도 있다. 여기로 가보자.
얘가 안 넘어지게 나 속도 조절해야 되나 봐. 나 이제 알았어. 이제 속도 조절할 수 있어. 이 정도로 가면 네가 안 다치겠구나. 왜? 왜 힘주는 거야? 문이 안 열려. 어떻게 내가 부숴줘? 어머, 여기 개구멍이 있네. 나도 갈 수 있는 거야? 아, 와, 안에서 문 열어줬구나. 응. 간식 또 준다. 가자. 나도 이제 속도 조절을 할게. 여기 당근이 있지 않을까? 얘네 간식으로 먹는? 코로 쓸만한 거. 이거 뭐야? 앞에 이거 뭐야? 테니스공? 아이템을 얻었다. 주인아, 너 저기 건너갈 수 있어? 아이, 못 가네. 아니, 절로 가려고. 여기 동물들은 없네. 지도엔 있을 것처럼 돼 있었는데. 저거 하나 얻었으면 됐나봐. 활동량이 많아서 간식을 많이 먹어야 되나봐. 여긴 더 없네요. 찾은 거 먼저 한번 갖다 껴보자. 어때? 이거 갖다 껴봐. 아, 그건 코하고. 아, 저것도 장식이었구나. 삽. 모자 필요해. 모자. 다시 한번 삥 둘러보자.
뭐가 없네. 절로 가, 주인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저 오른쪽에도 지도 같은 게 하나 있었으니까 이쪽 밑에도 뭐 하나 있을 법한데. 왼쪽에서 하나 얻었고 오른쪽에서 하나 얻었으니까. 여기 있다, 지도. 봐봐요. 우리가 여기서 뭐 하나 얻었죠, 여기. 그리고 여기서 하나 얻었고 여기 방금 갔다 온 데가 여긴가? 요 밑에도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호수가 얼었으니까 들어가 봐? 헉! 그 생각은 못 해봤어. 뭐야, 여기 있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주인아. 근데 조심해야 돼. 이거 깨지면 큰일 나. 태워줄까, 태워줄까? 근데 이거 가져가기 전에. 와! 와, 여기 들어올 생각을 못 해봤네. 재밌지? 재밌지? 이야. 얘 입이 겁에 질렸는데? <laughs> 입 봐봐. <laughs> 이거 가져가자. 여기, 여기. 밑에 물고기도 다녀. 이거 가져가자. 이거 너무 큰가, 근데? 일로 와. 여기 있잖아, 여기. 얘 뭐다, 무서워서. 아, 얘를 여기 맞춰줘야 돼? 발견했다, 발견했다. 이제야 발견했다. 콤파스야? <laughs> 잠깐만, 잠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아니, 나도 멈춰주고 싶어. 근데, <laughs> 잠깐. 이렇게 된 거 얼마나 빨리 돌 수 있나 볼까? 얍. 기다려봐. 자, 살살 갈게. 그래, 그래, 살살 와. 멀리 잡지 말고 살살. 살살. 그렇지. 그렇지. 오! 발견, 발견. 여기. 와. 와우.
오, 와. 이쪽, 이쪽. 왜, 너 왜 당겨, 왜 당겨, 왜 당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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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와, 여기 있다. 와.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뽑을 때까지 기다려줘. 내가 도와줘야 돼, 그거. 아니, 그 정도는 네 힘으로 해봐. 내가 도와줘야 해? 아, 내가 같이 당기는 건가? 간다. 아, 됐다. <laughs> 아, 귀여워. 썼어. 밀고 있어. <laughs> 밀어서 가. 일로와, 일로와. 여기 건넜어야 됐던 거. 아니다. 아, 맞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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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이제 갖다 넣어보자. 와우. 됐다. 야호. 사진 찍자, 사진 찍자. 간식 엄청 많아. 아, 귀여워. 우리가 같이 꾸민 눈사람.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우와. 아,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걸 만든 거구나. 우와. 아, 길은 이걸로 만들었구나. 정성이다, 정성이야. 금손들이다, 진짜. 귀여운 사람들이니까 귀여운 걸 만들었을 거야. 얼마나 머릿속이 귀여우면 이렇게 귀여운 게임을 만들 수가 있어?
와, 옷이 정말 화려하신걸? 난 이런 열정적인 분위기를 보면 눈물이 날 것만 같아. 하나의 몰두를 해서는 너무 귀여운 게임이었습니다.